저는 지금 서울의 한 무용학원에서 아이들에게 발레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자유롭게 음악에 맞춰 춤추는 아이들을 보면 예전에 제가 떠오릅니다. 하지만 몇 년 전만 해도 저는 무대 위에서 단 한 번의 실수도 용납되지 않는 곳에서 춤을 췄습니다. 화려한 조명 아래 수백 명의 관객 앞에서 완벽한 동작을 선보이던 그 순간들. 겉으로 보기엔 북한 최고의 예술단 무용수로서 영광스러운 삶이었습니다. 하지만 무대 뒤에는 항상 보위부 요원들이 서 있었고 제 일거수일투족은 감시받았습니다. 중국 베이징 공연장에서였습니다. 화려한 의상을 입고 막이 오르기를 기다리던 순간 저는 결심했습니다. 오늘이 마지막 공연이 될 것이다라고. 그날 저녁 저는 호텔방을 빠져나와 택시를 탔습니다. 손에 쥔 것은 공연 의상 밑에 숨긴 여권 한 장과 몰래 적어둔 한국 대사관 주소가 전부였습니다. 만약 그날 밤 실패했다면 저는 정치범 수용소로 끌려가거나 더 비참한 운명을 맞았을 겁니다. 무대 위에서는 화려했지만 무대 뒤에서는 감옥이나 다름없던 그 삶. 이 믿기 힘든 탈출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관심이 아직도 북한에 남아있는 예술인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 지금부터 화려한 무대 뒤에 숨겨진 진실, 그리고 제가 어떻게 자유를 찾았는지 그 전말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저는 함경북도의 작은 마을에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는 탄광 노동자였고 어머니는 협동농장에서 일했습니다. 우리 집은 가난했지만 부모님은 항상 저에게 춤만큼은 잘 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당시에는 그 말의 의미를 몰랐습니다. 10살 되던 해 학교 운동장에서 군중체조 연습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날따라 몸이 가벼워서 다른 아이들보다 동작이 더 크고 정확했던 것 같습니다. 그때 평양에서 온 예술 선발단 선생님이 저를 발견했습니다. 이 학생, 이리 나와봐라. 떨리는 마음으로 앞으로 나갔습니다. 선생님은 저에게 몇 가지 동작을 시켰고 제 다리와 팔의 유연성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는 부모님을 학교로 불렀습니다. 이 아이는 재능이 있습니다. 평양예술학교에 보내야 합니다. 당시 저는 평양이 어떤 곳인지도 몰랐습니다. 그저 부모님의 기쁜 표정만 기억납니다. 북한에서 평양으로 간다는 것은 신분 상승을 의미했으니까요. 특히 가난한 지방 출신에게는 꿈 같은 기회였습니다.
평양으로 가는 기차 안에서 어머니가 제 손을 꼭 잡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잘하면 우리 가족 모두 평양으로 올라갈 수 있단다. 그러니 절대 실수하지 마라. 당에 충성하고 선생님 말씀 잘 듣고. 그때는 그저 신나고 설레기만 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춤을 마음껏 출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행복했으니까요. 평양예술학교에 도착했을 때의 충격을 아직도 잊을 수 없습니다. 우리 마을과는 완전히 다른 세상이었습니다. 높은 건물들, 깨끗한 거리, 그리고 잘 차려입은 사람들. 저는 그 순간 제가 특별한 존재가 된 것처럼 느꼈습니다. 하지만 학교 생활은 제 상상과 달랐습니다. 매일 아침 5시에 일어나 김일성 주석님과 김정일 장군님 초상화 앞에서 경례를 하고 사상학습을 받았습니다. 그 후에야 무용 연습이 시작됐습니다. 연습은 혹독했습니다. 조금이라도 동작이 틀리면 선생님의 회초리가 날아왔습니다. 다리가 충분히 올라가지 않으면 체벌을 받았고 표정이 밝지 않으면 당과 수령님께 불충한 표정이라며 꾸중을 들었습니다. 그래도 저는 춤이 좋았습니다. 힘들어도 아파도 음악이 흐르고 몸을 움직이는 순간만큼은 행복했습니다. 그 순간만큼은 제가 자유롭다고 느꼈으니까요. 당시 저는 이것이 정상이라고 믿었습니다. 모든 예술가가 이렇게 훈련받는다고 생각했습니다. 체제를 의심하지 않았고 오히려 제가 선택받은 특별한 사람이라고 자부했습니다. 예술학교를 졸업하고 20살이 되던 해 저는 국립예술단에 정식으로 입단했습니다. 이것은 북한에서 무용수로서 도달할 수 있는 최고의 자리였습니다. 부모님은 물론이고 고향 사람들까지 모두 자랑스러워했습니다. 입단식 날 화려한 극장 무대에 섰을 때의 벅찬 감정을 잊을 수 없습니다. 수백 명의 관객, 밝은 조명, 그리고 제 춤을 보는 사람들의 박수 소리. 저는 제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순간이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날 저녁 예술단 숙소로 돌아왔을 때 분위기는 달랐습니다. 선배 무용수 언니가 저를 조용히 불러 말했습니다. 너 이제 예술단 들어왔으니까 조심해야 돼. 여기서는 말 한마디, 행동 하나하나 다 보고되거든. 무슨 뜻인지 몰라 어리둥절해하는 저에게 언니는 작은 목소리로 설명했습니다. 예술단에는 보위부 담당자들이 항상 있고 단원들끼리 나누는 사적인 대화도 감시당한다는 것이었습니다.
특히 해외 공연 나가기 전에는 더 심해. 사상 검증을 몇 번이고 받고 가족들까지 조사받아. 한 번이라도 의심받으면 끝이야. 그때는 그저 그래도 괜찮아. 난 충성스러운 예술가니까라고 생각했습니다. 첫 번째 충격은 몇 달 후에 왔습니다. 제 친한 동료였던 미향이라는 무용수가 있었습니다. 우리는 같은 방을 쓰며 서로의 꿈을 이야기하곤 했습니다. 어느 날 미향이가 제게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너는 가끔 남한 드라마가 궁금하지 않아? 언니들이 몰래 본 사람도 있대. 저는 깜짝 놀라 미향이의 입을 막았습니다. 그런 소리 하지 마. 누가 들으면 어떡해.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일주일 후 미향이는 갑자기 사라졌습니다. 아무도 그녀가 어디로 갔는지 말해주지 않았습니다. 단장님은 조회 시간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혁명의 수도 평양에서 예술가라는 영광스러운 자리에 있으면서도 불순한 생각을 품은 자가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절대 그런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날 밤 저는 미향이의 빈 침대를 보며 처음으로 두려움을 느꼈습니다. 단지 호기심 어린 질문 하나가 한 사람의 인생을 끝낼 수 있다는 것이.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우리는 예술가가 아니라 당의 도구일 뿐이라는 것을. 연습실 거울에 비친 제 모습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나는 지금 춤을 추고 있는 걸까? 아니면 조종당하고 있는 걸까? 하지만 이런 생각조차 위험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더 열심히 웃었고 더 완벽하게 춤췄습니다. 그것이 살아남는 방법이었으니까요. 입단 3년째 되던 해, 드디어 해외 공연 기회가 왔습니다. 중국 베이징에서 열리는 북중 친선 문화교류 공연이었습니다. 예술단 전체가 아닌 선발된 15명만 갈 수 있었습니다. 저는 그 명단에 포함됐습니다. 하지만 기쁨보다는 긴장이 앞섰습니다. 해외 공연을 가기 전 우리는 한 달 동안 특별 사상 교육을 받았습니다. 매일 아침 3시간씩 자본주의 사회의 타락상과 조국에 대한 충성심에 대한 강의를 들었습니다. 여러분은 공화국을 대표하는 얼굴입니다. 외부 세계의 유혹에 절대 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만약 누군가 탈출을 시도하면 남은 가족 모두가 대가를 치를 것입니다. 보위부 담당자의 말은 협박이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우리 가족들은 인질이나 다름없었습니다.
부모님과 동생은 평양에 남아 있었고, 제가 잘못하면 그들이 정치범 수용소로 보내질 것이 분명했습니다. 베이징에 도착한 첫날, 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호텔 창문 밖으로 보이는 도시의 모습은 평양과 완전히 달랐습니다. 밤늦게까지 환하게 빛나는 거리, 자유롭게 돌아다니는 사람들, 그리고 우리가 배운 것과는 전혀 다른 풍요로운 모습. 하지만 우리는 호텔 밖으로 나갈 수 없었습니다. 보위부 요원들이 복도마다 지키고 섰고, 우리는 두 명씩 짝을 지어 화장실조차 혼자 갈 수 없었습니다. 핸드폰도 당연히 없었고, 외부인과의 접촉은 철저히 차단됐습니다. 공연 이틀 전 리허설을 마치고 대기실에서 쉬고 있을 때였습니다. 중국인 무대 스태프가 들어와 우리에게 생수를 나눠줬습니다. 그때 한 직원이 유창한 한국어로 말을 걸어왔습니다. 북한에서 오셨어요? 공연 정말 아름답더라고요. 우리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보위부 요원이 바로 옆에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그 사람은 계속 말을 이었습니다. 저희 극장에는 한국 예술가들도 자주 와요. 그분들은 정말 자유롭게 자기 표현을 하더라고요. 공연 끝나고 관객들이랑 직접 이야기도 나누고. 그 순간 제 가슴이 뛰었습니다. 한국. 같은 말을 쓰는 나라. 그곳에서는 예술가들이 자유롭게 춤춘다는 것. 관객과 직접 소통할 수 있다는 것. 공연 당일 무대 위에 섰을 때 저는 객석을 바라봤습니다. 중국인, 외국인, 그리고 몇몇 한국 사람들도 보였습니다. 그들의 자유로운 표정, 편안한 미소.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나는 평생 이렇게 감시받으며 춤춰야 하는구나. 죽을 때까지. 공연이 끝나고 무대 뒤에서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번이 아니면 영영 기회가 없을 것 같았습니다. 고향에 계신 부모님과 동생 생각에 눈물이 났지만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대로 살면 결국 미향이처럼 될 거라는 것을. 그날 밤 저는 거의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머릿속으로 계획을 세우고 또 세웠습니다. 한국 대사관 주소는 리허설 때 본 팜플렛에 적혀 있었습니다. 그 주소를 몰래 외웠습니다. 죽을 각오를 했습니다. 실패하면 저는 물론이고 가족까지 끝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하지만 이대로는 더 이상 살 수 없었습니다. 다음 날이 마지막 공연이었습니다. 그날 밤이 제 유일한 기회였습니다. 마지막 공연 날이 밝았습니다.
평소와 같은 아침이었지만 제게는 모든 것이 달랐습니다. 아침 식사를 하면서도 분장을 하면서도 제 심장은 미친 듯이 뛰었습니다. 공연 의상을 입으면서 거울 속 제 모습을 봤습니다. 화려한 한복 스타일의 무용복, 정성스럽게 올린 머리, 그리고 떨리는 눈빛. 이게 북한 무용수로서의 마지막 모습이구나 생각했습니다. 무대에 오르기 전 동료들이 서로를 격려했습니다. 옆에 서 있던 선배 언니가 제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긴장하지 마. 우리 잘할 수 있어. 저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그 언니를 다시는 볼 수 없을 거라는 생각에 눈물이 날 것 같았습니다. 이 사람들 모두 제가 탈출하면 조사를 받을 것이고 의심받을 것입니다. 막이 올랐습니다. 조명이 켜지고 음악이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평소보다 더 완벽하게 춤췄습니다. 모든 동작 하나하나에 제 마음을 담았습니다. 이것이 정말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니 오히려 자유로웠습니다. 공연이 끝나고 커튼콜을 받을 때 객석의 박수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 순간 눈물이 났습니다. 무대 위에서 우는 것은 절대 금지된 일이었지만 참을 수 없었습니다. 저 무용수 왜 울어? 누군가 무대 뒤에서 수군거렸습니다. 저는 얼른 눈물을 닦고 미소를 지었습니다. 감동의 눈물이라고 믿어주길 바라면서. 호텔로 돌아온 후 저녁 식사 시간이었습니다. 평소에는 모두 함께 식당에서 식사를 했지만 그날은 피곤하다는 핑계로 방에 남았습니다. 룸메이트 언니에게 두통이 있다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그럼 내가 죽이라도 가져다 줄까? 아니에요, 언니. 그냥 좀 쉬면 괜찮을 것 같아요. 언니가 나가고 방에는 저 혼자 남았습니다. 심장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창밖을 보니 해가 지고 있었습니다. 식사 시간은 1시간. 그 1시간이 제 유일한 기회였습니다. 저는 재빨리 공연 의상 위에 평상복 재킷을 걸쳤습니다. 가방을 들 수 없었습니다. 의심받을 테니까요. 호주머니에 여권과 외운 주소를 적은 작은 메모지를 넣었습니다. 다른 것은 아무것도 가져갈 수 없었습니다. 복도로 나왔을 때 다행히 보위부 요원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아마 식사 중이었을 것입니다. 저는 계단을 이용해 로비로 내려갔습니다. 엘리베이터는 너무 위험했습니다. 로비에 거의 다 왔을 때 뒤에서 누군가 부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동무, 어디 가는 거야? 제 심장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천천히 돌아보니 같은 예술단 남자 무용수였습니다. 아, 로비에 편의점이 있다고 해서 두통약 좀 사려고요.
혼자? 같이 가줄까? 아니에요. 괜찮아요. 금방 다녀올게요. 그는 의심스러운 눈초리로 저를 봤지만 다행히 더 이상 묻지 않았습니다. 로비를 빠져나와 거리로 나왔을 때 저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걷기 시작했습니다. 택시를 잡아야 했습니다. 하지만 중국어를 할 줄 몰랐습니다. 다행히 손에 쥔 메모지가 있었습니다. 택시가 멈췄습니다. 기사에게 메모지를 보여줬습니다. 한국 대사관 주소였습니다. 기사가 고개를 끄덕이며 출발했습니다. 택시가 움직이기 시작하는 순간 저는 뒤를 돌아봤습니다. 호텔이 점점 멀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돌아갈 수 없다. 이제 정말 끝이다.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두려움, 죄책감, 그리고 묘한 해방감이 동시에 밀려왔습니다. 택시 안에서 저는 창밖만 바라봤습니다. 베이징의 밤거리가 스쳐 지나갔습니다. 네온사인, 자유롭게 걷는 사람들, 환하게 불 켜진 상점들. 모든 것이 낯설었지만 동시에 부러웠습니다. 기사가 중국어로 무언가 물었지만 저는 알아들을 수 없었습니다. 그저 고개를 끄덕이며 메모지를 다시 가리켰습니다. 기사는 이상하다는 표정을 지었지만 다행히 계속 운전했습니다. 시간이 얼마나 흘렀을까요? 아마 20분쯤 지났을 때 제 핸드폰이, 아니, 호텔방에 두고 온 핸드폰이 떠올랐습니다. 지금쯤 룸메이트 언니가 식사를 마치고 방으로 돌아갔겠죠. 제가 없다는 것을 발견했을 것입니다. 얼마나 시간이 남았을까? 보위부에 신고가 들어가고 중국 공안에 수배 요청이 들어가는데 얼마나 걸릴까요? 1시간? 2시간? 택시 기사에게 빨리 가달라고 말하고 싶었지만 중국어를 몰랐습니다. 그때 택시가 갑자기 속도를 줄이더니 멈춰 섰습니다. 앞에 경찰 검문소가 보였습니다. 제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 벌써 벌써 신고가 들어간 걸까? 경찰관이 택시에 다가왔습니다. 기사와 중국어로 대화를 나눴습니다. 저는 고개를 숙이고 창밖을 보는 척했습니다. 심장 소리가 너무 커서 들킬까봐 두려웠습니다. 경찰관이 뒷좌석을 힐끗 보더니 기사에게 다시 무언가 물었습니다. 기사가 제 메모지를 보여주며 설명했습니다. 한국 대사관이라는 단어가 들렸습니다. 경찰관이 저를 똑바로 쳐다봤습니다. 그 순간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경찰관은 그냥 고개를 끄덕이며 통과시켰습니다. 택시가 다시 움직였습니다. 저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지만 여전히 긴장을 풀 수 없었습니다. 마침내 택시가 멈춰 섰습니다. 기사가 요금을 요구했습니다.
저는 주머니에서 공연 수당으로 받은 중국 돈을 꺼냈습니다. 얼마를 줘야 할지 몰라 전부 내밀었습니다. 기사는 이상하다는 듯 저를 봤지만 적당히 받고 거스름 돈을 줬습니다. 택시에서 내려 주위를 둘러봤습니다. 큰 건물들 사이 한 건물 앞에 태극기가 보였습니다. 한국 국기. 제가 평생 적국의 상징이라고 배운 그 깃발. 하지만 그 순간 그 깃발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게 보였습니다. 건물로 다가가려는데 갑자기 뒤에서 차 소리가 났습니다. 검은색 승합차 한 대가 빠르게 다가왔습니다. 제 심장이 또다시 멎는 줄 알았습니다. 북한 보위부, 중국 공안. 저는 뛰기 시작했습니다. 공연 의상 위에 걸친 재킷이 펄럭이며 구두굽이 땅에 부딪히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무용수로 단련된 다리가 있어서 다행이었습니다. 대사관 정문까지는 불과 50m. 하지만 그 거리가 50km처럼 느껴졌습니다. 서, 멈춰. 뒤에서 누군가 한국어로 소리쳤습니다. 북한 사람이었습니다. 저는 더 빨리 뛰었습니다. 대사관 정문에 다다랐습니다. 경비원이 놀란 표정으로 저를 봤습니다. 저는 숨을 헐떡이며 외쳤습니다. 저 북한에서 왔어요. 망명. 망명 신청합니다. 경비원이 잠시 멍하니 서 있더니 급히 누군가에게 연락했습니다. 뒤에서 따라온 사람들이 대사관 앞에 멈춰 섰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가까이 올 수 없었습니다. 대사관 구역 안으로 들어온 저를 끌고 갈 수 없었습니다. 저는 그 순간 무릎이 풀려 주저앉았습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안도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살았다. 살았어. 하지만 동시에 떠오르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부모님, 동생, 그리고 함께 공연했던 동료들. 그들은 지금 어떻게 되고 있을까? 그 죄책감은 자유를 얻은 기쁨보다 더 무거웠습니다. 대사관 안으로 들어가자 한 직원이 저를 작은 방으로 안내했습니다. 따뜻한 차 한 잔을 건네주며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괜찮으세요? 천천히 말씀하셔도 됩니다. 그 부드러운 목소리에 저는 또다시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얼마나 오랫동안 이런 따뜻한 말을 듣지 못했던가요? 북한에서는 항상 명령과 질책뿐이었습니다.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제 신분을 밝혔습니다. 국립예술단 무용수였다는 것, 베이징 공연 중 탈출했다는 것. 직원은 놀라면서도 침착하게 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여기는 안전합니다.
이제 괜찮아요. 하지만 안전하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 북한 대사관에서 공식 항의가 들어왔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북한은 제가 정신 이상을 겪고 있으며 치료를 위해 반드시 송환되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중국 정부도 곤란해했습니다. 북한과의 관계 때문에 탈북자를 보호하는 것이 부담스러웠던 것입니다. 대사관 직원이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최대한 빨리 한국으로 보내드릴 겁니다. 하지만 며칠 정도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 며칠이 지옥 같았습니다. 대사관 안 작은 방에서 저는 밖에서 들려오는 모든 소리에 놀랐습니다. 혹시 중국 공안이 들이닥쳐서 저를 끌고 가는 건 아닐까? 혹시 북한 요원들이 침입하는 건 아닐까? 밤에는 악몽을 꿨습니다. 보위부에 잡혀가는 꿈, 부모님이 끌려가는 꿈, 미향이가 나타나 왜 나만 두고 갔냐고 묻는 꿈. 매일 밤 식은땀을 흘리며 깼습니다. 사흘째 되던 날 직원이 들어와 말했습니다. 내일 출발합니다. 한국으로. 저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정말로 한국에 갈 수 있다는 것이. 그날 밤은 거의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다음 날 새벽, 저는 대사관 차량에 탔습니다. 창문에는 검은 필름이 붙어 있어 밖에서는 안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공항으로 가는 길, 저는 떨리는 손을 꽉 쥐었습니다. 공항에 도착했을 때도 긴장은 풀리지 않았습니다. 출국 심사를 받을 때 중국 직원이 여권을 보며 고개를 갸웃거렸습니다. 제 여권은 북한 외교관 여권이었습니다. 한국 대사관 직원이 옆에서 중국어로 설명했습니다. 통과됐습니다. 탑승구로 향하는 내내 저는 뒤를 돌아봤습니다. 누군가 쫓아오지는 않는지, 마지막 순간에 제지당하지는 않을지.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좌석에 앉아 안전벨트를 매는 순간 옆자리 승객이 한국어로 말을 걸었습니다. 한국 가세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목이 메었으니까요. 비행기가 이륙했습니다. 땅에서 떨어지는 순간 창밖으로 중국 땅이 멀어지는 것을 봤습니다. 그리고 그 너머 어딘가에 있을 북한. 부모님이 계신 곳. 엄마, 아빠, 미안해요. 용서해주세요. 3시간여의 비행 끝에 기장의 안내방송이 들렸습니다. 곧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하겠습니다. 인천. 대한민국. 제가 적국이라고 배운 나라. 하지만 이제는 제 새로운 집이 될 곳. 비행기가 착륙했습니다. 바퀴가 땅에 닿는 순간 기내에 박수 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평범한 착륙이었지만 저에게는 특별했습니다. 저는 살아서 한국 땅을 밟게 된 것입니다.
입국장으로 나가는 통로를 걸으며 저는 다짐했습니다. 이 자유를, 이 기회를 절대 헛되이 하지 않겠다고. 그리고 언젠가는 북한의 남은 예술가들에게도 이 자유가 찾아오기를 바란다고. 통로 끝에 대한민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라는 표지판이 보였습니다. 저는 그제야 진짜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두려움의 눈물이 아닌 감사의 눈물이었습니다. 한국에 도착한 첫날, 저는 하나원으로 향했습니다. 북한 이탈 주민 정착 지원 시설이었습니다. 그곳에서 석 달간 한국 사회에 적응하기 위한 교육을 받았습니다. 처음에는 모든 것이 낯설었습니다. 자유롭게 핸드폰을 쓸 수 있다는 것, 인터넷으로 세상의 모든 정보를 볼 수 있다는 것, 아무 감시 없이 친구와 대화할 수 있다는 것. 당연한 것들이 저에게는 기적 같았습니다. 하나원 동기들과 처음 서울 나들이를 갔을 때 저는 명동거리 한복판에 서서 울었습니다. 자유롭게 걷는 사람들, 웃으며 쇼핑하는 연인들, 거리 공연을 하는 예술가들. 아무도 감시하지 않았습니다. 아무도 통제하지 않았습니다. 한거리 공연자가 기타를 치며 노래를 부르고 있었습니다. 북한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허가 없이 공공장소에서 공연을 한다는 것은. 저는 그에게 다가가 물었습니다. 이렇게 공연해도 되는 건가요? 허가 받으셨어요? 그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거리 공연은 자유예요. 누구나 할 수 있어요. 그 순간 진짜 자유가 무엇인지 깨달았습니다. 북한에서는 무대 위에 서는 것도 춤추는 것도 모든 것이 당의 허락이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는 달랐습니다. 하나원을 수료하고 저는 서울의 작은 원룸을 얻었습니다. 정부 지원금으로 시작한 새 삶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모든 것이 어려웠습니다. 은행 업무, 교통카드 사용, 온라인 쇼핑. 남들에게는 쉬운 일들이 저에게는 배워야 할 것들이었습니다. 무용을 계속할까 고민했습니다. 북한에서의 트라우마 때문에 한동안 춤을 출 수 없었습니다. 음악만 들어도 보위부 요원들이 감시하던 무대 뒤가 떠올랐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한강 공원을 걷다가 댄스 동아리 사람들이 자유롭게 춤추는 것을 봤습니다. 그들은 웃으며 실수해도 괜찮다는 듯이 즐겁게 춤췄습니다. 저는 그때 결심했습니다. 다시 춤을 추겠다고. 하지만 이번에는 누군가를 위해서가 아니라 저 자신을 위해서. 무용학원에서 강사 자격증을 땄고 작은 학원에서 아이들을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 제 수업을 들으러 온 6살 여자아이가 물었습니다. 선생님, 발레 어려워요? 저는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어렵지만 재밌어. 그리고 여기서는 실수해도 괜찮아. 선생님이 혼내지 않을 거야.
북한에서는 절대 들을 수 없었던 말이었습니다. 물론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밤마다 부모님 생각에 잠 못 이루는 날들이 많았습니다. 북한에 계신 부모님과 동생은 저 때문에 고초를 겪고 있을 것입니다. 그 죄책감은 지금도 제 가슴을 짓누릅니다. 하지만 저는 압니다. 제가 여기서 잘 사는 것, 자유롭게 춤추는 것, 그것이 부모님께 드릴 수 있는 최선의 효도라는 것을. 언젠가 북한이 변화하면 부모님도 이 자유를 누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북한에는 수많은 예술가들이 감시와 통제 속에서 춤추고 있습니다. 그들의 재능은 체제의 도구로만 사용됩니다. 저는 그들을 위해 이 이야기를 전합니다. 자유는 공짜가 아닙니다. 저는 가족을 두고 와야 했고 죄책감을 안고 살아가야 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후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곳에서 저는 처음으로 나 자신으로 살 수 있으니까요. 누군가의 도구가 아닌 한 사람의 인간으로. 여러분이 당연하게 누리는 이 자유가 얼마나 소중한지 북한을 떠나온 사람으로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아직도 억압 속에 살아가는 북한 주민들에게도 언젠가 이 자유가 찾아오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저는 오늘도 아이들에게 춤을 가르치며 웃습니다. 이것이 진짜 예술이고 진짜 삶이라는 것을 알기에. 감사합니다.